팔 바보처럼 안 했어.
음. 일단 폼은 괜찮고요. 타점도 괜찮고. 예. 뭐 일단 인상적이었던 게 투심이 오늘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 예, 투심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고, 어, 기본적으로 이제 처음에 투구 초반에는 밸런스가 좀 안 좋았어요. 예, 투구 초반에 밸런스가 안 좋다가 이제 투심을 던지면서 좀 밸런스가 오늘 좀 잡힌 케이스거든요. 예, 그러니까 시합 때도 적극적으로 좀 투심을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투심이 원체 괜찮아가지고 투심을 좀 많이 활용을 하면 시합 때 더 좋을 것 같다. 왜냐면 투심이 또 제구가 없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, 예, 투심도 시합 때 많이 써먹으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, 음, 전반적으로 메커니즘은 괜찮아요. 메커니즘은 괜찮고, 예, 밸런스만 처음에 조금 이제 무너진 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피칭이 굉장히 양호했다.
네.
예, 혹시 뭐 궁금한 거 있으십니까?
아니, 괜찮아요.
네, 오케이. 아, 좋습니다. 뒷다리도 잘 올려, 올라오시고.
네.
네.